어, 왔냐? 어. 와, 반갑다, 반갑다. Hi, hi. 내가 좀 새로운 사업 하려고. 나 원래 카페 하잖아. 카페는 너무 흔해. 아. 이거 한번 열어봐봐.
우와. 콜티 브루 찐티 보리.
음. 내가 지금 바리스타잖아. 나 이제 바리스타 그만하고 보리스타 하고 싶어. 아. 이제 얼죽아 시대 아니야. 이거 얼, 뭔 소리야.
보주가요?
얼죽아, 얼, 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잖아. 근데 뭐 어떻게 보죽아가 돼?
그럼 얼죽 얼죽 얼죽.
그렇지, 얼죽보지.
얼죽보?
보리차 이거 특별, very special해. 찬물에 하는 것도 보여줄게.
색깔 이쁘다. 오, 진짜.
야, 벌써 봐.
칵테일 같은데?
벌써 보리차 완성됐지.
음.
찬물도 쉽게 녹잖아, 맞지?
음, 신기하네.
자, 우리 흔히 아는 이거 티백.
어.
티백 찬물에 넣을 거야.
이거 언제 다? 저온증의 손맛. 이거 향만 나.
보리 향초인 거야. <laughs> 날씨 추운데 뜨거운 물에도 한번 먹어봐야지.
아, 좋지, 좋지.
아.
근데 같이 준비된 그 다과 같은 건 없어요? 아, 맞네.
다가?
응.
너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laughs> 너 양아치야? 자, 이거 한번 먹어봐. 아, 근데 카페인 없으니까 이거는 몸에도 좋아.
음.
맛도 좋아.
여기에 술 타 먹어도 괜찮을 수.
술 타 먹는다고? 너네 근데 한 박스 다 처먹었다.
아니, 너무 맛있는데 어떡해. 사업 성공하겠는데?
<laughs> 어? 이거 병 한번 뜯어볼래? 옛날에 델몬트 사면은 이거 병 줬었단 말이야.
맞아, 맞아.
오렌지 주스 다 먹고 여기 보리차 다 먹었거든.
음.
델몬트 먹고 싶은데 안에 들어있는 거 보리차야.
보리차가 있었어. 그럼 먹어보자.
우리 여기 한번 다시 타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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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그 옛날에 보던 그 냉장고에서 보던 비주얼 되고 있어.
어, 맞네.
그 감성 살려서 레트로 하잖아. 한번 봐봐, 어때? 괜찮지?
어, 색깔 예쁜데? 오, 잘 마시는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진짜.
아, 진짜 맛있다.
힘들었네.
어, 잠깐만.
왜?
대본 보게.
아니.
어, 할 말 다 했다. <laughs>